목요일 새벽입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451장입니다. 451장. 451장입니다. 예수 영광 버리사 사람 되신 것 보고 너도 고난 당하나 길이 참으라.
예수 친히 십자가 지고 가신 것 보고 너도 주의 십자가 지고 따르라. 예수 너를 위하여 죽으심을 본받아 너도 남을 위하여 몸을 바쳐라. 예수 부활하셔서 승리하신 것 보고 너도 승리할 줄을 믿고 싸워라. 예수 승천하셔서 영광 받으심 보고 너도 영광 받을 줄 믿고 섬겨라. 예수 다시 오셔서 상을 주실 줄 믿고 너도 상을 얻도록 참고 참으라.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고 자신의 생명까지 아끼시면서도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셨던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신뢰하고 믿으며 오늘도 기도하러 나오게 하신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 아버지와 하나 되어 하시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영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으시며 주의 영에 탄식하는 소리를 듣게 하셔서 회개할 바를 알고 회개하게 하시고 내려놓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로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자리에 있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구원하심을 구하는 모든 자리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구원하시는 분으로, 좋은 것을 공급하시는 분으로, 치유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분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주님을 경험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과 주의 위엄을 온 세상에 알릴 수 있는 저희들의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주의 충만한 임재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행함과 우리 입술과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자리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증거되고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살피시며 이 나라의 걸음을 주께서 붙잡아 주셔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견고하고 온전한 걸음으로 걸어나가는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정치, 경제, 문화, 사회 모든 부분에 있어서 주의 거룩하심으로 또한 역사해 주심에 공의와 정의가 강같이 흐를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교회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에 거룩한 교회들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주 많은 믿는 자들이 떠나가고 교회의 자리들이 비어져 가고 있습니다. 긍휼히 여기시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주님을 온전히 기다릴 수 있는 제사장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이 나라를 주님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호수아 22장 10절부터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수아 22장 10절에서부터 마지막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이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에 이르매 요단 언덕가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제단을 쌓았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들과 싸우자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이스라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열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그들이 실로 땅에 이르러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온 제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의 재앙이 내렸으나 우리가 너희가 그 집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들은 우리에게 부족하였더라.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그런데 너희의 소유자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주 소유지를 여호와께 드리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고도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세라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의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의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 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잡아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에게 말했다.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제단 쌓을 것을 준비하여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주님께 번제나 속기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구하시옵소서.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인생을 탓하으나 여호와께서 우리와 우리 사이에 제단을 세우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은 것이 없느냐 하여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가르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제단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속죄 제물을 준비하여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은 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리라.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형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우리가 번제나 속죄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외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자손들은 것을 결단코 아니라 하니라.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주리라 하고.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하는 땅에 가서 싸워서 벌을 멸하자 하는 말을 자신하지 아니하였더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아멘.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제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가장 힘든 순간이 언제겠습니까? 교회가 또한 가장 힘든 순간을 따져보면 큰 핍박이 있을 땐가, 재정이 어려울 땐가, 질병이나 개인적인 고난이 있을 땐가, 그런 것들 다 물론 힘들겠지만 결국 교회 안에서 가장 아픈 것은 공동체 안의 오해와 또한 갈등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 저 사람이 왜 저렇게 하나? 분명히 악한 의도가 있을 거야. 나를 무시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이 쌓이면은 이제 작은 일조차도 큰 일로 보이고 막 마음에 불이 붙으면서 화가 막 나기 시작하고 서로 싸움이 일어나고 그런 거죠. 오늘 보면 여호수아 22장 말씀은 이러한 공동체의 갈등의 위기를 특별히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이 이야기는 갈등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또 믿음으로 해결이 되어지는 아름다운 장면으로 해피엔딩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오해가 생길 때 어떻게 우리가 반응해야 되는가, 또 공동체를 지키는 믿음의 모습, 태도가 뭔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해결 방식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가나안 땅의 정복을 마쳤고요. 이제 전쟁이 끝났고 땅 분배도 거의 완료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인물들, 루벤 지파, 갓 지파, 또 므낫세 반 지파들이 또 나오지요. 이들은 아시다시피 이미 요단 동편 땅을 기업으로 받았죠. 하지만 이제 그들이 다른 형제들을 돕기 위해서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을 할 때에 요단 서쪽까지 와가지고 앞장서서 선봉에 서서 모든 전쟁들을 함께 치루어 줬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정복 전쟁이 끝날 때까지 늘 전쟁을 함께 했죠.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가 그들의 그 헌신을 치하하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안 읽었지만은 4절 말씀 보게 되어지면은 이제 너희가 형제들을 위하여 수고한 것을 내가 보았다. 이제 평안히 너희 땅으로 돌아가라. 그러고서 이제 아주, 아주 큰 재물과 가축을 가지고 돌아가게 합니다. 이 장면 참 아름답죠. 서로 돕고 함께 싸우고 그리고 승리를 일군 다음에 축복하면서 보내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교회가 해야 되죠. 수고하고 애쓴 것에 대해서 치하해주고 잘했다고 얘기해주고 또한 이렇게 선물도 주고 이런 것들 아름다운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그들이 이제 그 두 지파 반이 요단 동편으로 이제 가기 전에 요단강 근처에 도착을 했을 때 그들이 큰 제단을 쌓습니다. 아주 눈에 띌 정도로 큰 제단을 쌓아요. 그리고 이 소식이 서편 지파들에게 들립니다. 요단강가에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가 큰 제단을 쌓았다 하면서 사람들이 아주 깜짝 놀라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이 말이 이제 서편 지파들이 즉시 반응을 하는 거죠. 그들이 여호와를 배반했다. 이방신을 섬기려는 것이다. 전쟁을 준비해야겠다 하면서 자기 동족들하고 싸울 준비를 갖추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원래 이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장소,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소가 이제 그 당시에는 딱 한 곳이었어야만 됐잖아요. 성막이 있는 장소이어야만 했거든요. 근데 따로 다른 제단을 쌓는다? 이건 뭐 그냥 우상 숭배하겠다는 것이고 율법을 위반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종교적 반역이고 절대로 그냥 두면 안 된다 하는 생각들을 서편 지파가 하게 된 것이지요. 그렇게 생각할 만 하잖아요. 제단 여기 한 곳씩만 있어야 되는데 또 다른 제단을 쌓고 있으니 당연히 눈에 보였을 때 의심을 사고 오해할 만이 하기 딱 좋은 상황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여기서 우리는 인간적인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성급하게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사실을 확인하기 전에, 의도를 묻기도 전에 이미 결론부터 딱 내려버리는 거죠. 저 사람들 분명히 나쁜 의도로 저렇게 하는 거라고. 저들이 분명히 하나님을 떠난 게 분명하다고. 이렇게 바로 성급하게 판단해버리는 거. 이게 인간적인 연약함이죠. 우리도 이런 실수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근데 뭐 너무나도 이런 실수들은 많죠. 오해하는 실수들. 카톡에 답이 없어. 답이 늦어. 뭐야, 이 사람 나를 무시하나? 인사를 안 해. 고개를 안 숙이네. 저 사람 나한테 뭐 억한 감정 있나? 말투가 차가우면은 나 싫어하는 게 분명하다. 이렇게 오해할 때가 많아요. 사실은 그 사람이 바빴을 수도 있고 몸이 안 좋았을 수도 있고 전혀 다른 사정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냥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판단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해는 결국 뭐예요? 사실 확인을 하지 않으면 오해는 계속해서 자라나게 되어 있는 거잖아요. 계속해서 오해가 쌓이고 쌓여요. 사실 확인을 하지 않으면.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선택을 잘한 선택을 합니다. 바로 전쟁부터 하지 않았다. 사실 확인을 하러 갔다라는 거예요.
오늘 13절 14절에 보면은 그들이 이제 제사장 비느하스하고 이제 10명의 지도자들을 뽑아가지고 그 사실을 확인하러 갔다는 것입니다. 이게 참 아주 좋은 선택을 한 것이죠. 칼을 들고 간 것이 아니고 입을 열어서 대화하러 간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소문으로 판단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직접 찾아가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얼굴을 보고 대화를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해결 방식이에요. 우리 인간적인 사회 가운데서 이런 오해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서로 만나게 하시고 대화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 되게 하심을 다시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해결 방식이죠. 그래서 이제 그들이 찾아가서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이제 묻습니다. 너희가 왜 이런 큰 제단을 쌓았느냐? 여호와를 버린 것 아니냐? 그랬더니 동편 지파 사람들이 눈물로써 해명을 하는 겁니다. 요약하면 뭐 이런 것이죠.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버린 것이 아니라고, 우상 숭배하려는 거 아니라고, 이 제단은 제사용이 아닙니다. 그럼 왜 만들었느냐고? 후대에 우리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다른 당신들하고 다른 동네로 가게 되는데 후대에 우리의 자손들이 저 서편 지파 자손들에게 너희는 요단강 건너에 있으니까 여호와의 백성이 아니다라는 말을 들을까 봐. 그러니까 당신네들의 자손들이 우리 자손들한테 당신들은 요단강 건너에 있으니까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족속들이다 이런 말을 할까 봐 우리가 두려워서 이걸 증거물로서 세웠다라는 거죠. 우리는 같은 하나님을 섬긴다. 우리는 같은 언약 백성이다. 이 제단을 보면서 기억을 해라 하는 뜻으로서 제사 제단이 아니고 기념비, 증거가 되는 증거물로서의 제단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잘 해주시죠. 그래서 이제 오해가 풀리는 거죠. 이 말을 들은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감격을 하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알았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구나. 그래서 돌아가서 온 회중에게 보고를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배반한 것이 아니었다고. 저들도 형제들이었다고. 우리가 오해한 거였네요. 하고서 이렇게 돌아가서 보고를 하고, 그 결과 싸움이 일어나지 않죠. 전쟁이 취소가 되고 피 흘림이 막아지고 공동체가 하나가 되고 할렐루야로 끝나는 거죠. 너무너무 문제가 잘 해결이 된 겁니다. 큰 문제가 될 뻔했는데 아주 아름답게 더 좋은 모습으로 공동체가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너무 명확하죠. 먼저 오해는 누구에게나 생긴다는 겁니다. 교회라고 해서 성도들끼리라고 해서 갈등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가정 안에서도 직장 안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사람이 모이면 반드시 오해가 생깁니다. 중요한 건 오해가 생기지 않게 하는 게 아니라 오해가 생겼을 때 그 오해를 어떻게 풀 것인가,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소문이 아니라 직접 가서 확인해야 한다는 거죠. 마태복음 18장 말씀 기억하시죠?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먼저 가서 단둘이 권면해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말고 단톡방 같은 데 올리지 말고 먼저 당사자에게 가서 1대1로 이야기 나눠봐라. 이게 예수님의 방법이잖아요. 여러분, 말보다 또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도 우리가 봐야 됩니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공격하지 않았어요. 소리치지 않았어요. 먼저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줬습니다. 그리고 동편지파도 이제 방어적 태도로 막 화내면서 얘기하지도 않았고 차분하게 자기들의 의도를 차분하게 설명해 줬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신앙과 자기네들의 진심을 잘 드러내서 얘기해 줬어요. 태도가 메시지죠. 태도가. 말은 뭐 좋은 말 하더라도 태도가 막 싸우자는 태도로 나가면 분위기도 안 좋아질 수 있는 거잖아요. 좋은 태도로, 온유한 태도로 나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공동체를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화평을 일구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전쟁이 났다면 누군가는 분명히 죽었을 것인데 이들은 대화로서, 믿음으로서, 사랑으로서 공동체를 잘 지켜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갈등을 키우는 사람이냐? 자꾸 적을 만드는 사람이냐? 아니면 평화를 만들고 하나를 만들어 가는 사람이냐? 우리에게 묻고 계신 것이죠. 혹시 여러분 가운데에 마음에 서운한 사람이 있습니까? 오해가 쌓이고 있는 관계가 있나요? 자꾸 풀리지 않은 감정이 있다고 한다면 오늘 말씀을 붙잡고 먼저 우리 기도하고, 그리고 용기 내어서 찾아가고, 공격적 태세가 아니고 온유한 태도로 물어보세요. 왜 그러셨냐고. 그때 어떤 의도로 그렇게 한 거냐고. 그리고 그의 말을 진심으로 들어주십시오. 그럼 하나님께서 반드시 함께 하시고 관계의 문을 열어주실 겁니다. 동편지파들이 세운 제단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언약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나는 하나님 잘 믿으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고, 형제 사랑하는 거, 공동체의 하나가 되는 거, 이게 훨씬 중요한 일이죠. 제단이라고 하는 건 뭐 돌인 것일 뿐이지만 사람의 마음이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교회가 지켜야 할 가장 큰 제단, 이거는 사랑의 제단인 것이죠.
우리 안에 사랑이 있는가, 어떤 어려움과 어떠한 삶의 교회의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지켜야 될 이 사랑의 제단, 이걸 잘 지켜나가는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항상 힘써 지켜라. 초대교회에 얼마나 힘든 일들이 교회 가운데 많이 있었습니까? 그냥 그 가운데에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만큼은 더 힘써서 지켜라 말씀하셨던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도 하나 되는 데에 쓰임받는 귀한 하나님의 동역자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해로 서로 상처 주지 않게 해주시고 어떤 헛된 판단으로 관계를 끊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먼저 찾아가고 또 먼저 들어주고 그리고 먼저 이해하는 그런 예수님의 마음으로 서로 대화를 열어가고 하나됨을 일구어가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교회는 결코 분열의 자리가 아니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하나님을 중심으로 회복의 공동체가 되어 온전히 하나 되어질 수 있는 복된 교회가 되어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